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힐링연구소 손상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는 명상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 높아지는 거 아시죠? 스트레스 받을 때 따라해보시면 좋을 텐데요. 남들 눈치 안 보고 티 안 나게 할 수 있는 명상을 오늘 알려주신다고 해요. 소장님, 얼른 소개해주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장운동입니다. 장운동이 스트레스의 완화에 좋은 이유부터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체온이 일 도 이상 낮아지고 그로 인해 모든 순환계는 유속이 감소하거나 심하면 잠시 정지하는 때도 발생합니다. 당뇨로 걱정하시는 분들은 더욱 몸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의도적으로 장운동을 하면 반대로 체온이 정상 체온으로 회복이 되고 그로 인해 순환계가 회복시키면서 스트레스 관리뿐 아니라 신체 장기능 컨디션도 좋아집니다. 특히나 장기는 혈액 공급이 매우 중요한데 장운동은 매우 좋은 운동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장 상태가 어떤 정도인지 우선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몇 군데 혈자리를 지압함으로써 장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데요. 함께 눌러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태양신경총인데요. 태양신경총은 명치 안에 있는 신경다발을 의미합니다. 태양신경총을 지압하면서 장 상태를 점검해 볼까 하는데요. 위장이 예민하시거나 약하신 분들은 여기를 눌렀을 때 구토 증상이나 혹은 복압에 굉장히 통증을 느낄 수도 있으니까요. 살살 누르면서 각자만의 느낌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양손으로 손등과 손등을 마주 대시고 명치를 가볍게 한번 눌러볼 텐데요. 식사를 하셨거나 하시는 분들은 누르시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빈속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태양신경총을 지압하면서 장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가볍게 눌렀다가 떼시고, 가볍게 눌렀다가 떼시고, 네, 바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좀 지압을 해봤는데 너무 많이 아프시거나 어떤 분들은 소스라치게 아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장이 많이 딱딱하게 굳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다음으론 신궐 혈자리인데요. 배꼽이죠. 신궐은 신이 지나는 문이다 라는 뜻인데요. 그만큼 영묘하고 신비한 원신과 전기가 거주하며 출입하는 문이다 라는 뜻입니다. 배꼽에 있는 혈자리 신궐혈을 누르면서 내 장이 얼마나 굳어 있는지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양손을 뒤집어서 손등을 마주보게 하시고 자신의 배꼽을 꾹 한번 눌러보세요.
그리고 떼시고 다시 한번 꾹 누르시면서 통증을 느껴봅니다. 떼시고 같은 방법으로 소장을 풀어보겠습니다. 배꼽 주변이 소장인데요. 배꼽 오른쪽부터 위쪽, 왼쪽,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네 군데를 한번 아까와 마찬가지로 지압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배꼽의 오른쪽. 자, 눌러보겠습니다. 시작. 꾹. 바로 하시고 다시 한번 꾹. 바로 하시고 이번엔 위쪽 꾹 눌렀다가 바로 해주시고 꾹 눌렀다가 바로 하십니다. 이번엔 왼쪽 꾹 눌렀다가 바로 해주시고 꾹 눌렀다가 바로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쪽 꾹 눌렀다가 바로 해주시고 마지막 꾹 누르시고 바로 하십니다. 네, 이렇게 자신의 장 상태에 대해서 감각을 살려보셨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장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장운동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수고하셨습니다.